솔직하게 얘기하면 당하면 기분이 더러워요. 정말로 내가 이 사람이 나랑 싸우자는 건가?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짜증나요. 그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나쁜 이미지가 생겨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취업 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방에 강의를 다녀왔습니다. 그 세종시에 다녀왔는데 오늘 강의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나 뭐 면접 관련된 그런 부분 전반으로 해서 온라인 비대면 강의를 진행을 하고 왔는데, 진행을 하다가 그 학생분들 중에서 좀 압박면접 관련해서 조금 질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답변이랑 이런 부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답변을 해드리고 왔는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도 압박면접에 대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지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오늘은 압박면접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압박면접 이런 부분이 솔직하게 얘기하면 당하면 기분이 더러워요. 정말로 내가 이 사람이 나랑 싸우자는 건가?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짜증나요. 그 회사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고 나쁜 이미지가 생겨요. 저도 과거에 실제 여러분들처럼 취업 준비를 하고 막 이랬을 때 그때 당시에 압박 면접으로 악명이 좀 높았던 한국 얀센이라는 제약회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면접을 한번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 압박 면접이 좀 많이 있었어요. 일반 기업들 중에서. 지금은 압박 면접이 어떻게 보면 기업의 그런 이미지랑 이런 부분을 좀 나쁘게 하기도 하고 구직자들한테 인간적이지 못하다라는 그런 또 피드백도 많이 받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아직도 압박 면접이 좀 있는 그런 기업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직접 저는 제가 압박 면접을 당해봤기 때문에 그때 이제 기억을 다시 떠올려 보면 면접관은 두 분 정도가 계셨고 저 혼자 이제 들어갔는데 그 대기실에서 일단 기다리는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눈이 빨개질 정도로 다 울고 이렇게 나오시는 그런 분들도 있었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얼굴이 막 불그락불그락해져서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대다수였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면 최종적으로 합격을 한 사람들한테는 나중에 그때 당시 면접관들이 그 신입사원들한테 가서 아, 그때 당시에는 정말 미안했다, 아, 정말 미안하다, 그때는 면접이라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 라는 그런 사과의 말을 꼭 해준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압박 면접이라는 게 그때 당시에는 어쩔 수 없는 선택 사항이었다 라고 하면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일부 기업들에서는 아직도 압박 면접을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이 좀 있으니까 이 압박 면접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해야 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면접이라는 것은 지원자가 제출한 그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해서 심리적으로 공격받을 수 있는 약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아킬레스건을 딱 집어가지고 기분 나쁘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아니 토익 점수가 왜 이거밖에 안 돼요?
라든지, 아니면 지방대학교 출신 학생들한테는 이 학교는 도대체 어디 있는 학교예요? 저 처음 들어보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한다라든지, 그딴 성적으로 어떻게 우리 회사를 지원을 할 생각을 했느냐, 뭐 이런 식이라든지, 굉장히 들으면 기분이 나쁜, 지금 상황에서도 또 다시 이제 저도 떠올리면은 기분이 좀 나쁜데, 이런 식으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공격적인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질문을 할 때는 인성과 직무 분야를 좀 가리지 않고 꼬리물기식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좀 전에 제가 성적 부분은 말씀을 드렸죠. 그럼 성적 부분에 대해서 먼저 딱 얘기를 합니다. 아니, 성적이 왜 이렇게 나빠요? 그럼 뭔가 또 대답을 하겠죠. 네, 뭐뭐뭐를 하느라고 이러이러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아니, 그럼 성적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지 왜 그런 걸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까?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계속 심리적으로 그 사람이 궁지로 몰아넣는 그런 면접을 진행을 계속 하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이 기본적인 그 압박 면접의 절차다. 자, 그러면 도대체 왜 기업들이 이 압박 면접을 진행을 하느냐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업들이 압박 면접을 하는 이유는 이 사람들을 심리적으로 궁지에 몰아놓은 상태에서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지 그 임기응변 능력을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건데, 임기응변 능력으로 해서 답변을 할 때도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해서 답변을 하는지 이 부분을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간혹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막 기분 나쁘고 화나고 짜증나고 이랬을 때 본인의 숨겨진 인성 부분이 드러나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제가 그때 기억을 좀 떠올려 보면 제가 기다리는 와중에 큰 소리가 계속 면접장 안에서 났거든요. 계속 큰 소리로 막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듯한 이제 목소리들이 많이 들렸었는데, 내가 심리적으로 계속 압박이 된 상태에서 나를 깎아내리는 듯한 그런 질문이 계속 오게 되면 그 사람이 안쪽에 이제 꾹 누르고 있던 인성을 참지 못하고 폭발시키면서 흔히 말하는 면접관이랑 말다툼을 하는 그 정도까지도 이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확인을 하기 위해서 압박 면접을 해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압박이 된 상태에서 이제 얘기를 할 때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냥 말 그대로 자신의 감정만 앞세우면서 그냥 막 얘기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자신을 컨트롤하면서 상대방이랑 커뮤니케이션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흔히 말하는 의사소통 능력을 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하는 것이다. 자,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압박 면접을 하니까 우리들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을 좀 염두를 해두고 대응을 해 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 그러면 이런 면접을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게 어떻게 보면 핵심입니다. 꼭 잘 들어주세요. 답변 같은 것을 이제 하실 때에는 면접관들이 이제 질문을 먼저 하겠죠. 그러면 질문을 하게 되면 질문에 대한 일부 동의를 진행을 한 다음에 반박 답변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치 화법에서는 yes but 화법이라는 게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뭐 이렇게 반박을 하는 이런 화법이라는 게 있는데, 먼저 상대방이 얘기를 해주는 거에 대해서 내가 끄덕끄덕 하면서 수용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반박해 줄 수 있는 답변을 하게 되는 것, 이게 yes but 화법이고요. 두 번째, 이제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울면 안 됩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면접장에 딱 들어가 있었을 때 책상 위에 각 티슈가 있었어요. 그 말의 의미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가 울고 나왔다라고 그랬죠. 우는 순간 답변에 대한 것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감정 컨트롤이 되지 않는다라는 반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좋지 않게 그때 당시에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울 수밖에 없을 거예요. 흔히 말하는 내 아킬레스건을 그렇게 딱 집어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안 울 수 있겠습니까, 여성분들은. 하지만 절대 우시면 안 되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화를 내는 듯한 그런 리액션을 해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기분이 더럽다라고 얘기했죠. 아니 네가 뭔데 나한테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해, 뭐 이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막 화를 내면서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것은 절대 좋은 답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두 번째 내용은 이제 감정적인 대응을 좀 자제를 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심리적으로 너무 흥분되어 있다라고 해서 그게 있는 그대로 표출이 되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은 흥분을 하게 되면은 매우 자기관리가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서 가급적이면 여성분들은 울지 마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화를 내거나 이런 부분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내용이랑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기는 한데, 본인이 가진 치명적인 약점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인정을 하는 거예요. 대신 내가 보유한 장점이나 강점 이런 부분들이 더 어필될 수 있게끔 이 부분 위주로 얘기를 해 주시는 겁니다. 다시 성적의 예를 들어보면 내 성적 부분은 보시다시피 타 지원자보다 좀 낮은 부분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제가 성적이 낮은 대신에 다른 지원자들이 없는 공모전이라든지 배낭여행이라든지 해외 어학연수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그런 강점을 획득을 했기 때문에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다른 지원자보다는 훨씬 풍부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장점이랑 강점 이런 부분을 더 어필을 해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압박 면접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자, 압박 면접 해본 사람으로서 정말 기분이 더러워요. 짜증나요. 그렇게 했는데도 저는 떨어졌으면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로부터 사과 같은 것도 받을 수가 없었겠죠. 근데 그때 당시에 아, 내가 이런 부분이 진짜 부족하게 보이겠구나라는 그런 부분을 또 느낄 수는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는 좋은 경험이었다 라고만 그냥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제 압박 면접을 해야 되는 그런 기업에 가게 되면 말씀드렸던 좀 안 좋은 부분들은 자제시키고 최대한 나의 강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더 부각될 수 있게끔 그렇게 얘기를 해 주신다면 압박 면접도 좀 현명하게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취업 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